우리 일간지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4년에서 2030년 사이에 시바이누 전망을 밝혔는데, 자, 2021년 강세장에서 우리의 시바이누가 두각을 나타냈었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의 시바이누가 다양한 콘텐츠와 생태계를 구성하면서 결국 폭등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밝혔다고 하죠. 자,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바이누가 얼마 전 시바리움 네트워크를 성공적으로 출시하면서 또 한 번 홀더분들에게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어요. 향후 유틸리티 계획과 개발 속도 측면에서 도지코인을 압도할 수 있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시바이누의 전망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아주 중요한 속보가 발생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한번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가상화폐 분석 플랫폼인 센티멘트에서 트위터 X를 통해 시바이누의 전망을 전했습니다. 자, 센티멘트 따르면 지난 3일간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면서 가장 인기 있는 가상자산이 채택이 됐다고 해요. 그로 인해서 현재 수많은 트레이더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 심지어 수많은 사람들이 시장에서 혼자만 뒤처지는 느낌, 이른바 FOMO 현상까지 형성되고 있습니다. 데이터에 따르면 시바이누의 거래량이 24시간 동안 총 33억 달러 이상 발생했다고 전했는데요. 센티멘트 측에서는 이 정도 거래량을 발생시킬 수 있는 건 초대형 고래들의 자금 유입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부터 시바이누에 꼭 집중해야 된다고 밝혔습니다. 차트상으로도 160% 넘어가는 볼륨을 형성하면서 폭등으로 이어질 수 있는 모멘텀이 형성됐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자, 유명 거래 플랫폼인 로빈후드가 월가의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고 합니다. 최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선물 거래에 진출한 이력이 있는데 이제는 시바이누 코인까지 추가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자, 시바이누 코인의 선물 기능이 추가되면서 현재 수많은 트레이더들이 활발하게 거래를 하고 있는데 변동성과 유동성을 전부 갖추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은 트레이더 입장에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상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파생 상품 시장에 대한 공격적인 진출은 양질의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시바이누의 가격 상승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자, 심지어 로빈후드 측에서는 중개 수수료와 거래 수수료를 깎아내면서 트레이더들에게 payback까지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대박이죠. 자, 우리 시바이누가 이런 대규모 플랫폼에 진출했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격 상승이 기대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엄청난 소식이죠. 시바이누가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을 물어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가 맥도날드에 방문을 해서 직접 드라이브스루에서 파격적인 유세를 보여줬습니다. 여기서 트럼프가 직접 감자튀김을 만들어서 손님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습이 포착이 됐어요. 그는 한 번에 한 마리의 시바견을 가지라는 이런 비밀스러운 농담까지 날렸는데요. 이것에 대해서 시바이누 커뮤니티에서는 트럼프가 대놓고 밈코인을 홍보하고 있는 것이라면서 엄청 흥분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연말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예고가 되어 있죠. 이번 11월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바이누 코인만큼이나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 여기 대선 테마에 있습니다. 사실 누가 당선되던 상관없이 저희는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얘기를 말씀을 드릴 거니까 내가 진짜 이번 코인장에서 돈을 많이 벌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5분 정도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현재 코인 시장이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올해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미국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미국은 이번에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바로 코인 시장 선점이죠. 세계 1위의 나라인 미국이 작년부터 계속해서 비트코인 제도권 편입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코인에 관심 있는 분이시라면 이미 다들 알고 계시는 내용일 거예요. 이번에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뻔하디 뻔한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나중에 큰 돈이 되는 아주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거예요. 현재 미국은 계속해서 늘어나는 미국의 암호화폐 이용자들 때문에 비트코인을 부정적으로 생각한 바이든 정부조차 비트코인 ETF 출시를 막지 못했죠. 이더리움 ETF 출시 역시 막지 못했습니다. 결국 공화당이든 민주당이든 둘 다 친암호화폐적 정책을 펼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코인 시장의 규모는 우리나라 주식시장 규모인 2,400조 원과 비슷한 2조 1천억 달러로 미국의 주식시장 규모와 비교를 해봤을 때 약 20배 정도 차이가 나는 규모예요. 미국 주식시장의 경우 46조 달러입니다. 그런 시장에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ETF 상장이 되었고 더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살 수 있게 되었는데요. 미국에서는 코인에 대한 인식이 점점 개선되면서 이 코인 이용자 수가 2021년 대비해서 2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미국 인구 절반 가까이 암호화폐를 이용하는 셈입니다. 코인 시장은 앞으로 10년 안에 200배가량 상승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미 코인을 모으기 시작을 했죠. 미국 정부는 ETF를 통해서 코인을 사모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이 지속이 되면 거래소에 유통되는 물량이 없어서 더 이상 사고 싶어도 코인을 못 사는 수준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주식시장을 뛰어넘어서 비트코인이 세계적인 기축통화가 되고 미국은 달러 패권을 잃기 때문에 그런 달러 패권을 뺏기기 싫은 미국 정부가 지금 눈에 불을 켜고 비트코인을 사모으고 있습니다. 트럼프 후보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나와서 비트코인 절대 팔지 말라고 연설까지 하면서 친암호화폐 행보를 보이고 있죠. 해리스 후보는 주요 암호화폐 업계 리더들 그리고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까지 면담을 가지면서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있을 정책들을 재검토했어요. 미국의 이런 움직임들은 정치계뿐만이 아닙니다. 여러 기업들도 암호화폐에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마스터카드나 비자 같은 거대 카드 회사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들 알고 계시는 JP모건, 블랙록, 피델리티 등 금융회사, 그리고 우리에게 많이 익숙한 대기업, 기아자동차, 테슬라 등 자동차 회사들도 이렇게 협업을 하고 있고, 게임 쪽으로는 플레이투원이라고 해서 여러 가지 미국의 게임 회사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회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는 뭐 넥슨과 NC소프트 그리고 위메이드 등 국내 게임 회사들도 많이 참여를 하고 있고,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많은 협업이 이루어지고 지금으로서는 거의 부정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의 흐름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그 속에서 알게 모르게 이 미국의 기업들이 밀고 있는 코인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수많은 코인 중에 앞으로 당선될 후보에 따라서 크게 오를 코인이 따로 있는데, 밈코인이나 RWA 코인, 그리고 AI 코인, 친환경 코인 등 코인 시장에는 정말 많은 테마들이 있고, 트럼프 후보 그리고 해리스 후보 두 후보 각각 정치 성향에 따라서 이 코인들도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3배, 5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해리스가 당선이 된다 하더라도 똑같이 200배, 5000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시는요, 트럼프 코인만 하더라도 작년부터 주목을 받기 시작을 해서 올해로 거의 100배가량 상승을 했는데, 만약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또 앞으로의 정책에 따라서 지금 보고 계시는 코인은 더 크게 상승을 하겠죠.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코인은 이 트럼프 코인은 아닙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코인인데 이쪽은 트럼프 후보가 당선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고 이쪽은 해리스 후보가 당선이 될 때 크게 상승할 코인이에요. 현재 여러 기업들이 이 코인에 묶여 있고 미국이 현재 아주 대놓고 이렇게 미뤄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느 쪽이든 이번 대선이 끝나고 앞으로 나올 정책들에 의해서 더 크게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지금 자리에서 100배, 200배가 아니라 10,000배도 넘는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고작 100만 원이었던 시드가 2배, 3배를 넘어서 1000배, 10,000배 상승을 하고 100억이 되는 그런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에서 해당 코인에 대한 이름과 정보들 싹 다 말씀드리고 싶지만 유튜브 정책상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에서 제가 공개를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나는 이번 2024년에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 지긋한 월급쟁이 삶에서 벗어나 경제적 자유를 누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실 텐데, 이 코인 시장에 정말 코인이 많거든요. 솔직히 제가 정말 힘들게 자료 분석하고 실시간 경제 시황도 보면서 정말 어렵게 알아낸 코인인데, 정말 하루하루가 먹고 살기 힘들고 돈에 쫓기며 살았던 경험이 저에게도 있어서 정말 간절하신 분들만 해당 코인 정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잘 보이시죠? 010-9618-9875, 여기다가 문자로 두 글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말 필요 없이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100% 무료로 돈 일절 받지 않고 되는 대로 코인 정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남겨주고 계시는데 제가 놓쳤을 수도 있으니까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1주, 2주가 지나도 대답이 없으면 다시 상승이라고 재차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여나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저는 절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나 후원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힘든 거 아는데 제가 절대로 그렇게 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진입을 하셔야 이번에 다가오는 불장에 정말 큰 수익을 벌어 가실 수가 있어요. 이번에 기회를 놓치면 다시 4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고 영상 하단에 댓글로도 남겨주시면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정말 큰 돈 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